예, 오늘 우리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요셉의 스토리를 통해 또 우리 강단의 언약을 확인하고 각인시키고 또 하루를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지금 마태복음 13장에 예수님이 계속 비유로 얘기하신 이유를 지난주에 우리 확인했죠. 창세부터 숨겨진 것들을 드러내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세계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리스도도 믿지 않는데 어떻게 영적 세계를 믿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영적인 비밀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 우리 비유가 뭡니까? 겨자씨 비유가 뭘까요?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는 사람이 있다. 근데 그 겨자씨는 작지만 나무가 돼서 열매를 맺는다. 이게 지금 천국의 비유, 영적 세계의 비유를 지금, 이를 지금 예수님 말씀하셨거든요. 일단 제 밭에 겨자씨를 심는다는 얘기가 뭘까요? 여러분, 이 땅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뭐 누가 뭐라 해도 자기 개인의 주권자, 자기같이 보이지만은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살고 죽고 자기가 마음대로 못해요. 그죠? 재앙 못 피합니다. 운명 못 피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속아 살아요. 내가 하나님처럼 착각하고 사는 겁니다. 요즘 뭐 가스라이팅 범죄가 막 하잖아요. 캄보디아 사건을 통해서 더 이렇게 부각되잖아요. 하나님을 떠난 줄도 모르는 인간에게 속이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지금 얼마나 지금 이게 강해지냐면, 우리 지금 교육 이런 데로 파고들어가지고요. 성별 있잖아요. 성별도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 그걸 막으면 자유를 속박하는 거라고 하는 거. 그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 거기 숨겨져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같다는 겁니다. 성별을 왜 누가 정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시고 창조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셔서 창조하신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마이크를 보고 지금 이 마이크를 보고 이걸 빛이라고 비꼬 있는 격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자유인가요? 아니, 가장 아름다운 걸, 가장 아름답고 쓸모 있는 걸 가장 가치 있게 쓰는 거지. 이걸 <laughs> 빚으로 쓰고 있으면 그게 맞는 건가요? 그게 자유인가요? 지금 얼마나 이 세상이 혼란스럽냐면요. 사단이 속인 이 사상이 지금 전 세계에 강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처럼 돼서 모든 걸 선택하고 모든 걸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속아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려고 지금 다 근본적으로 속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상 종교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사실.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데 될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 우상이나 종교를 빌어서 그렇게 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내 뜻대로 되지기를. 그 모든 기도가 그거 아닙니까? 내 뜻대로 그렇게 해주세요. 문제가 있어도 내 뜻대로 해주세요. 나 다른 뜻대로 되면 안 돼. <laughs> 이게요, 우리가 지금 많이 들어서 아 그렇구나 그러지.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 모든 불신자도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데 문제가 자꾸 터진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어려워지는 겁니다. 귀신 들리는 일들이 일어나요. 이 우상숭배하는 특히 무속인들 자녀들 좀 시달려요. 우상숭배 많이 한 가정 가문에 후손도 시달려요. 참 이걸 과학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마음과 정신에 자꾸 병이 와요. 내가 하나님처럼 막 몸부림치고 사는데 또 우상 막 섬기는데 정신적으로 점점 어려워져요. 이 역설을 어떻게 할 겁니까? 세상을 우리가 이 기술을 갖고 하나님처럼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더 어려워져요. 전쟁 더 많아졌어요. 지금 오히려 그렇게 자유를 갈구하는 이 시대에 독재자들이 나와요. 힘을 가지고. 참 아이러니한 일들이 지금 많습니다. 이 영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죠? 그 육신적인 병도 계속되죠. 이런 하나님이 자기 밭이 지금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살릴 겨자씨를 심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 겨자씨를 이야기해도 대부분 성도들은 사람과 환경 때문에 믿다가 사람과 환경 때문에 신앙을 끝쳐요. 내가 좀 갈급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어려우니까 신앙을 가져요. 좀 편해지면 신앙을 또 놓쳐요. 그 수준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겨자씨 같은 영적 DNA를 가진 자들을 심는 겁니다. 여러분, 겨자씨가요, 제가 예전에 그 성지순례 가서 겨자씨 봤는데 정말 조그매요. 좁쌀보다 작았던 기억이에요. 정말 작아요. 근데 그게 열매를 맺는다 이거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볼 때는 뭐 크고 대단한 거 아니지만 그 속에 생명의 씨가 들어가 있으면 열매를 맺는 거. 그게 DNA라고 지금 요즘 단어로는 표현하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영적 DNA가 있다면 그런 흑암의 현장, 종교의 현장에서 열매 맺을 수 있다. 어떤 현장에서도 열매 맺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어떤 영적 DNA를 갖고 있을까요? 사람이나 환경 때문에 신앙을 갖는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걸 이루려고 신앙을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믿는 거예요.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왜냐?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 다 안다? 거짓말이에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수준으로 알 수 없어요. 왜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제 우리 교독문에도 뭐 좀 나오더라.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가 같다. 이해할 수가 없죠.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시고 그 너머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근데 그 무한하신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는데 이 인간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도록 지은 겁니다. 근데 창세기 3장에 사단에게 속아 인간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려버리는 불신앙하는 죄를 범하게 되죠. 그 이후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단절돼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밭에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게다가 사단이라는 악한 자에게 계속 속아서 사는 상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걸 보고 내가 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상태. 그거로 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냐. 그래서 성공하면 할수록 더 교만해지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 막 몸부림치고요. 내가 해보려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착각하고 있어. 내가 뭐 하면 다 되는 줄 알고. 그죠? 이게 안 되면 이제 우상 종교 무속 찾고요. 그러니 결국에는 영적인 어려움, 정신, 마음, 육신 어려움 자꾸 일어나고 저주, 재앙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영적 DNA는 뭐냐면요, 뭐 다른 것 때문에 믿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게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언되어 있던 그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또 완전한 인간입니다. 왜냐? 하나님 떠난 죄를 가진 우리를 위해 대속하기 위해서 죄 없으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 진짜 이해하고 묵상해도요, 감사가 절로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 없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시다 이 말이야. 마가복음 10장 45절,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너희를 위해 대속하러 오셨다. 제물로 오셨다 이 말이야. 제사장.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나님 아들이 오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흑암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다 이 말이야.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약속대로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 드려지신 겁니다. 죄 없는데 우리의 죄를 대신. 그래서 그 이름을 믿을 때 우리 죄가 그리스도께 전가돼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해방되게 되는 거예요. 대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좀 법적 단어인데요. 노예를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예전에 노예 시대 때 쫙 일렬로 서 있으면 그중에서 하나 재요. 이렇게 돈 주고 사서 걔를 풀어주는 거죠. 주님께서 대속하셔서 우리를 풀어주신 거예요. 사단과 죄와 저주 재앙에 받을 수밖에 없는 거기서 해방시키신 거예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증거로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서 보호자에서 구원받은 자에게 역사하고 계시다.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복음을 정확하게 깨닫고 믿는 겁니다. 대상자가 말씀으로 안에 각인돼 있어야 돼요. 우리는요, 교회는 십자가도 사실은 다 알면 안 돼요. 뭔가 보는 거, 뭔가 이게 눈에 보이는 거, 뭔가 이런 거에 의지해서 하나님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에게, 구원받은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믿는 거예요. 영적 DNA. 어디에 세워지냐? 내 마음의 말씀이 각인돼서 세워지는 거예요. 그때 겨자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비밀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걸 보고 예배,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에게 구원하신 그 복음에 집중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을 두고 집중하는데 근원적인 힘 올라옵니다. 주십니다.
계속 얘기하잖아요. 템플스테이 자기 마음 가라앉히려고 8일 동안 우리는요 거기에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가라앉히려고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내게 지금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약속대로. 그때 근원적인 힘을 하나님은 주시는 겁니다. 성령의 내주. 그러면 이 비밀을 통해 성령의 인도를 깨닫게 돼요. 말씀을 통해, 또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근원적인 지혜. 그래서 여러분 어제 예배 통해 딱 그 지혜가 답이 난 거, 그거 딱 붙잡고요. 오늘 기도하는 겁니다. 그 한 단어 갖고 계속 기도해 보세요. 근원적인 능력. 그 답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근원적인 능력이기 때문에, 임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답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걸 보고 말씀 성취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예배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영적 DNA. 누구도 필요 없어요. 배척하는 게 아니라요. 누구 도움 받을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요. 신앙은. 왜냐? 영적 DNA가 우리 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는 지금 그야말로 사단의 가라지가 있고, 그죠? 불신앙이 가득한 현장을 가지고 결단하고 가는 거예요. 나의 과거, 실패했던 과거, 영적으로 실패했던 과거, 그 실패 때문에 오던 많은 상처 사건들 다시 들어가지 않는다. 결단하고 가는 거예요. 과거. 오늘 많은 불신앙자들하고 나는 다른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간다. 오늘 나는 분명한 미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세계복음의 열매 남기고 간다. 미래 결단 딱. 그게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해주세요도 있지만은 결단의 기도 제목이 있어야 돼요. 우리 가정 가문에 이런 흐름 속에서 나는 돌아가지 않는다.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보고 오늘도 나아간다. 내 주변의 가족들이 아무리 불신앙해도 나는 흔들리지 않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세계복음화하는 가정으로 세울 것이다. 그거 결단하는. 언제요? 매일. 또 어떤 면에서 매시, 어떨 때 매사, 일 있을 때마다. 왜냐? 왜 결단해야 될까요? 사단의 유혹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영적 DNA가 심겨진 사람이 겨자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 영적 DNA를 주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이 영적 DNA가 심어진 개인을 보고 하나님은 옥토라고 비유하셨고요. 그죠? 교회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세우는 심부름하는 곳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죠? 그 비밀 속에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현장에 이 영적 DNA 가지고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셉의 얘기인데요. 우린 요셉의 얘기를 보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요셉의 얘기를 보는 거면 이렇게 맨날 보면 안 되죠. 요셉을 통해서 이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세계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죠? 요셉이라는 사람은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걸 이미 전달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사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통해서 이 영적 DNA가 전달된다니까요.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이 언약의 사람이에요. 아무 그야말로 배경이 없는데 말씀 하나 믿고 갈대아우로 떠났던 사람입니다. 과거 단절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현장에 갔는데 가물고 그야말로 아무 배경이 없는 그때 창세기 13장 18절에 기도의 단을 쌓았던 것을 그 영적 DNA를 전달받은 사람입니다. 많은 사건과 특히 그 아비멜렉하고 전쟁에서 이기고 아비멜렉이 재산 가져가라 할 때 그때 결단 보셨습니까? 나는 받지 않는다. 내가 네 돈으로 부자 됐던 소리 난 들을 필요 없다. 그 얘기는 단순히 돈 안 받겠다가 아닙니다. 결단. 이런 믿음의 DNA를, 영적 DNA를 요셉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결단을 통해 전달받았던 사람입니다. 한번 볼게요. 창세기 37장 1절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여러분, 이거는 그냥 어떤 가정에서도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그를 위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그냥 이건 뭐 어떤 가정에서도 일어날 수 있을 그냥 현장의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 요셉은 이 영적 DNA가 있는 사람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요. 기도의 비밀이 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단을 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는 자였거든요. 구원받은 자로서요. 그러다가 그 영적 DNA를 누린 겁니다. 그죠? 근데 그러다가 뭔가 하나님이 확실한 답을 주셨어요. 이게 여러분 예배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나아지는 응답이고 이걸 가지고 승리하는 겁니다. 요셉은 이 답을 6일이 아니라 평생을 누렸거든요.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며 그들이 더욱 그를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묻더니 내 단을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형들이 자기를 미워하는데 그걸 놓고 성삼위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고 하다 힘을 얻다가, 이거는 형들이 나를 섬긴다는 게 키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형들을 살리겠다는 증표로 이 요셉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자랑하는 거예요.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내가 살릴 거라는 어떤 결단과 그 기도 제목과 미래를 본 거거든요. 9절에 보니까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 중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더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요셉이요, 이걸 막 꿈꾼 걸 막 이제 이 감격해서 포럼한 거예요. 이제 막 시기하는 거죠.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에? 이 형들은 사람과 환경에 따라 신앙 가졌다 신앙 버렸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사람과 환경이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가 뭐 그런 거밖에 안 보이는 거야. 우리보다 막 우리를 막 이렇게 할 거야? <laughs> 교만한 놈, 뭐 이런 수준입니다. 근데 야곱은 알았어요. 요셉이 무슨 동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형들한테 눌리고 엄마 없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 영적 DNA가 있는 요셉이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결단하게 하셔요. 그래, 난 형들 살린다. 난 이스라엘 살린다. 나는 정말 아브라함한테 약속했던 것처럼 천하만민 살릴 것이다. 그 믿음의 것이 꿈으로 나온 거를 얘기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영적 DNA가 여러분들에게 세워지길 바랍니다. 이제 이때는 아직 좀 자세가 갖춰지지 않아서 막 얘기했는데, 이 이후로 요셉은요, 좀 표현이 그렇죠. 이렇게 설레발치는 사람이 없어요. 설레발치지 않습니다. 바로에게도 바로가 불러서 얘기 듣고 답을 해요. 보디발에게도 그렇게 합니다. 또 이런 실수를 통해서도 성숙해 가게 돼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영적 DNA가 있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영적 DNA가 없는데 무슨 자세를 취하고 무슨 겸손, 뭐 그게 무슨 겸손입니까? 눌려 있는 거예요. 그죠? 영적 DNA를 소유한 그런 한 사람 안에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세요. 근데 그냥 내가 생각하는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라 정확한 복음으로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거기서 답을 얻은 것, 특히 어제 예배를 통해서 주신 답을 놓고 기도하는. 6일 동안 계속 기도해 보세요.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순간순간 매일 매사 매시마다 결단하는 겁니다. 내가 선택할 때도 결단하는, 나는 불신앙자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 난 지금 하나님 믿고 간다. 그죠? 하나님 예비하신 미래 약속된 거 그거 붙잡고 가는 겁니다. 이런 겨자씨 같은 영적 DNA가 세워지는 오늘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DNA가 심겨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